오는 4월 열리는 부활절 연합예배를 앞두고 준비위원회가 중간 진행 상황을 공유했는데요.
준비위 측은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한국교회 연합을 강조하는 시간으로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위원회가 준비 상황을 공유했습니다. 올해 부활절 예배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과 통합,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등 67개 교단과 17개 광역시도 기독교연합회가 참여합니다. 올해 주제는 부활의 빛으로 다시 하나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속 한국교회 회복과 연합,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공적 책무 등을 강조하는 메시지가 담길 예정입니다. 부활절 예배 준비위 대회장인 예장합동 소강석 총회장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은 인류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는 일대 사건이라며 부활절 메시지가 코로나19로 고통받는 한국교회와 사회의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2021 부활절 연합예배를 통하여 한국교회가 부활신앙을 새롭게 하며 어려움을 겪는 작은 교회들을 돌아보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섬기는 은총이 있기를 바라며 그런 부활절 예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연합예배는 4월 4일 서울 사랑의 교회에서 열립니다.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 최소 인원만 참석한 채 방송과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됩니다. 예배 설교는 예장통합 신정호 총회장이 맡습니다. 사회는 기독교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이, 축도는 예장백석 장종현 총회장이 맡게 됩니다. 연합예배에서 모인 헌금은 코로나19 피해 회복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부활의 빛을 발한 한국교회가 되기 위해서 어떤 책임을 감당해야 되겠는가? 주제 해설과 부활절 선언문이 2021년 한국교회가 한마음으로 공유하는 공동의 자산으로서 공교회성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위원회 측은 주제문과 선언문 등을 참여 교단과 연합회에 공유해 한국교회가 한 메시지를 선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